재앙의 시대에 237 5천 종족을 치유할 하나님의 절대 계획과 언약과 여정 속에 우리 중직자들이 발판이 되고 렘넌트들이 미래 237 살릴 영적 서밋으로 준비되는 하나님의 역사 속에 우리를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복음이 각인되고 천명이 뿌리내리고 기도가 체질이 되어서 어딜 가서 누구를 만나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우리와 함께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원네스의 축복을 누리는 영적 서밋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임마누엘의 시작과 기도, 이 렘넌트들이 가져야 될 237에 대한 이 비전, 이런 것들을 미리 체험하고 미리 누리고 미리 정복하고 미리 성취할 수 있도록 미리 캠프, 기도 캠프, 달란트 캠프를 통해서 세상에 나갈 때는 영적인 정상에 서서 서밋이 되고 top이 돼서 정말 시대의 흐름을 바꾸는 세상을 변화시키고 살리는 그런 전도자로 준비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래서 깊은 기도와 깊은 호흡, 그래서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이 비밀을 가지고 3단체나 모든 흑암 조직과 종교단체를 우리들 발 앞에 무릎 꿇게 하며 그들을 변화시키고 살리고 치유할 수 있는 빛의 자녀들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를 축복해 주시고 중직자들이 여기에 하나의 밀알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 이유를 알고 드린 예물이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게 하시고 이 예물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물질이 되게 하시되 드린 손길에는 보좌의 축복 시공간 초월하는 237 경제가 회복돼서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는 시대적인 증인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우리 126장 한 장 부르고 축도로 마치겠습니다. 126장. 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구주께 영광 돌려드리세. 구주 오늘 나셨네. 크고 작은 나라들 기뻐하다 하여라. 영광 받을 왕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오늘 나신 예수는 하늘에서 내려와 처녀 몸에 나셔서 사람 몸을 입었네. 세상 모든 사람들 영원하신 주님께 영광 돌려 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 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의로우신 예수는 평화의 왕이시고 세상 빛이 되시며 우리 생명 되시네. 죄인들을 불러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아멘. 예, 오늘 두기고 시간에 보좌의 타임을 누리는 그 시간을 가지라. 이미 우리는 보좌의 그 미션, 복음 안에서 보좌의 미션을 받았기 때문에 그것을 심부름할 수 있는 그런 최고의 축복의 자리에 여러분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좌의 것을 내 것으로 가지고 있어야 돼요. 나의 콘텐츠가 돼야 된다. 나의 복음, 나의 천명, 나의 기도, 나의 전도. 자, 이거를 혼자서 누리고 현장에서 누리고 어떤 사람을 만나도 이 축복 누리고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 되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흑암이 완전히 여러분 발 앞에 무릎을 꿇도록. 자, 성탄 메시지 365일 매일 항상 평생 영원히 크리스마스가 되도록, 항상 크리스마스. 아멘. 다시 말하면 내가 그리스도화된 그리스도인 되면 모든 건 다 따라오는 겁니다. 이 축복 성탄 메시지 5가지 얘기를 했죠. 영원전 크리스마스, 성육신에선 그리스도, 내게 임한 그리스도, 후대에게 나타날 영원히 없어지지 않고 함께할 그 영원한 크리스마스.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에게 이 비밀을 알게 하신 거 감사하시기를 바라고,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항상 우리가 누리면서 새로운 사람, 새로운 시대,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 속에 여러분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좌의 축복 누리는 사람은 이미 서밋이 됐기 때문에 그것을 나의 것으로 누리는 서밋 타임입니다. 그래서 근본적인 걸 회복하고 갈등 시험을 빨리 갱신해서 리더가 되는 앞서가는 사람, 위기 때 시대적 응답을 받는 기회가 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언약 성취의 그 흐름을 따라가고 순서를 바꾸고 정말 흑암이 여러분 발 앞에 무릎을 꿇도록 우선순위를 바꾸는 임마누엘 언약 잡은 렘넌트들 가는 곳에 하나님이 임마누엘 시작, 기도, 비전, 그리고 이 사실을 체험하는 거. 그래 미리 캠프, 기도 캠프, 달란트 캠프가 중요하죠. 그래서 렘넌트가 세상에 나갈 때는 세상 살릴 준비를 해가지고 나가야 된다. 아시겠죠? 세상을 부러워해도 안 되고 두려워해도 너무 우습게 봐도 안 되고, 어느 현장을 가든지 사람들은 영적인 문제 해결 못하고 그렇게 고통 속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언약 붙잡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이 응답을 누리게 되면 모든 사람 다 살리게 되는 겁니다. 렘넌트 때가 첫 기회, 마지막 기회, 영원한 기회. 지금 오늘 이 유 목사님 이 메시지가 지금 우리 렘넌트 얼마나 중요한 메시지인지 몰라요. 지금 잘 듣고 다 적었어요? 이따 이제 검사해 볼 거예요. 이제 이 메시지 진짜 중요한 거예요. 다시 한번 꼭 들어봐. 알겠지? 메시지 때 이거 집중 못하고 놓치면은 그거는 허탕이 되는 겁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우리 렘넌트들이 세상 나가기 전에 세상 살릴 준비해가지고 나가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중직자들은 렘넌트에게 이거 전달하고 가는 것이 마지막 미션이고, 렘넌트는 이거 가지고 나가서 세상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축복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이 세계복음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는 현장에 흑암 저주 재앙이 완전히 무릎 꿇게 되는 그런 역사 있길 바랍니다. 한 주간 이 강단에서 주신 본부 메시지 여러분 묵상하면 중요한 단어가 나온다고 그랬어요. 그거 메모하고 집중 기도하면 응답이 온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자신이 알지 못하는 영적 문제와 모든 질병까지라도 다 치유된다는 역사. 그 은혜 누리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온종일 주신 이 하나님 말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이 엄청난 보좌의 미션을 나의 것으로 간직하고 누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현장에 그 언약이 성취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가 나타나서 불신자들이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세상을 치유하고 살리는 그 축복 미리 누리며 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 한 주간 주신 이 말씀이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언약을 붙잡고 중요한 언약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보좌의 축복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237 빛을 비추는 보좌의 능력과 축복이 내게 임하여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을 살리는 빛의 자녀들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만왕의 왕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시대적 천명을 붙잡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축복을 기도 속에서, 말씀 속에서, 긴 호흡 속에서 누리며 세상을 살릴 우리 중직자 렘넌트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